자, 가자 볼게요. 올해 그 2023년도, 24년도 9평 30번 문제입니다. 30번이, 그죠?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온 적이 없어요. 도형 문제가 나왔죠. 다시 말하면 30번은 원래 적분 같은 케이스에 경을 나눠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형태의 문제인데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그죠? 28번이 오히려 더, 지난번에 했던 28번이 오히려 더 어려웠고, 이거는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그때도 말했지만 332 전법 쓰시면 안 됩니다. 22번, 30번은 꼭 해결하고 가셔야 돼요. 자, 길이가 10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과, 자, 원 나왔죠? 무조건입니다. 선생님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만약에 이걸 지금 시작을 못했거나, 그죠? 안 됐던 친구들은 무조건 이거부터 시작해보세요. 원 나왔죠? 중심하고 반지름, 중심하고 반지름 하세요. 근데 중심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을 뭐 생뚱맞게 이런 데다 그으면, 그죠? 뭐 갑자기 뭐 이렇게 그으면 이것도 반지름이겠지만 이 문제 안 풀겠다는 자신만의 강한 의지 표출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뭔가가 필요로 하는 거, 그죠? 그러면 요 B까지, A까지 거져 있잖아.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죠? P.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죠? 5죠? 왜? 지름이 10이었으니까 5란 말이야. 그럼 얘도 5죠? 여기 5인데, 봐봐. 문제에서 또 뭐라고 나와서 그 자료가 AC가 4라고 나왔어요. 그죠? 요만큼이 4라고 나왔다고. 그러면 여기는 얼마 되는 겁니까? 1 이렇게 되겠죠. 왜? 여기서까지 5였으니까. 그지? 야, 이게 벌써 있잖아. 변이 두 개가 나왔어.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각 원 위에 점 P를 PCB가 세타가 되도록 잡고 P를 지나고 AB의 수직인 선과 이 원 나와서 P가 아닌 점을 Q라고 했고요. 다 이랬을 때 삼각형 S세타가 삼각형 PCQ. PCQ의 넓이라고, 그죠? 이 PCQ의 넓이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자, 이런 거 한번 디자인해 볼게요. 잠깐만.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서 여기에서 요 길이를 내가 A라 친다면, 봐봐. PCQ에서 요게 A면 얘도 뭐죠? A죠. 왜냐면 얘가 지금 수직이잖아. 다시 한번 뭐죠? 대칭 꺾어서 올렸다는 소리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나 뭐 H라 친다면 PH의 길이나 QH의 길이는 당연히 같죠? 합동이니까. 그러면 얘도 A면 얘도 A잖아. 그리고 얘가 세타면 당연히 접었으니까 여기도 세타잖아요. 아하. 그러면 결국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S세타가 바로 뭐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 AB 사인 세타 해서 뭐 되는 거야? A제곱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가 2세타니까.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했냐? 구하고자 하는 게 S prime 4분의 파이. 자, 뭐냐면 S 그러면 prime 세타부터 해봅시다. 얘 미분하는 거야. 그죠? 그 세타에서 미분한다. 오케이. 세타에서 미분한다 라고 하는데 잘 봐. 여기에서 요 A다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것을 이거 잘 봐야 돼요.
이걸 그냥 세타 입장에서 상수로 보느냐? 이게 선생님 솔직히 내가 지금 이 문제를 해주고 싶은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내가 얘를 미분할 때, 잘 봐. 내가 얘를 미분할 때 그럼 이게 다 그냥 상수야. 그래서 얘는 그냥 그대로 두고요. 2분의 a 제곱 이렇게 놓고 얘만 미분해. 그럼 뭐 되죠? 2, 그죠? 그 다음에 사인 2세타에, 아이고. 코사인 2세타. 그죠? 그냥 이렇게만 해? 이러면 안 된다는 소리야, 이러면. 뭐냐면, 이 세타가 변해가면서 이 세타 값이, 그죠? 요 세타 값이 요게 C가 여기까지 왔어. C가 여기까지 갔어. 이렇게 하면 뭐죠? A 값이 같이 변해가죠? 무슨 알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세타가 변해갈 때 A도 같이 변해가는 변수란 말입니다. 그 A가 상수에서 그냥 얘를 상수라 치고 얘만 미분하면 이러면 안 된다는 소리야. 그럼 내가 얘를 미분할 때 이게 뭐가 들어가야 돼? 음함수의 미분이 들어가야 돼. 음함수의 미분이. 그죠? 그래서 뭐가 되는 겁니까? 얘가 곱의 미분이 되는 거예요. 곱의 미분이. 아시겠죠? 그죠? 맞죠? A가 됐을 때. 그죠? 그러니까, 자, 갑니다. 그럼 얘 하게 되면 얘 2분의 1, 그러니까 얘 미분해. 그럼 뭐죠? 얘가 A 제곱 미분하면 2A 제곱 앞에 2 있으니까 그냥 A 제곱인데 이게 뭐 되냐? DA <clears throat> D세타. 내가 너 미분해주긴 했는데 원래는, 그죠? 세타에서 미분하는 거였어. 더하기 다음 2분의 1 A 제곱에다가 지금 얘 미분하죠? 얘 미분하면 이게 뭐 되죠? 2 곱하기 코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S prime 세타는요. 자, 얘는 A제곱 DA D세타 더하기 2, 2 지워지니까는 A제곱의 코사인 2세타 이렇게 돼요. 자, 근데 마지막에 또 우리가 진짜 이제 레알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S prime 4분의 파이입니다. 자, 그럼 뭐죠? 세타 자리에 4분의 파이가 들어갔죠? 그럼 여기에 세타가 없으니까 그냥 A 제곱에 DA D 세타고요. 다음 세타에 4분의 파이 들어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2분의 파이 되죠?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얼마죠? 0이죠? 예, 사라집니다. 이러고 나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얘에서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A 값하고 DA D 세타만 구하면 되겠다 이겁니다. A 값하고 DA D 세타만. 그죠? 그러면 A하고 세타가 들어가 있는 관계식은 뭐가 있을까요? 얘 있네? 아까 이거 자료 정리 이거 있네? 이거? 그죠? A 들어가 있고 세타 들어가 있어요. 자, 뭐죠? 변셋 각 하나. 코사인 법칙 있죠? 코사인 법칙입니다. 그래서 자, 갑니다. 코사인 법칙에 의하여 저 삼각형 PCO에서 자, 보면 코사인 법칙에서 뭐 할까요? 뭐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얘 25의 제곱은, 그러니까 5의 제곱, 25의 제곱은, 왜냐면 얘가 지금 여기 마주보고 있는 각이 여기 세타가 있으니까 1의 제곱 더하기 a 제곱 빼기 2a 코사인 세타. 그죠? 코사인 법칙은 고1 과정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고2 과정입니다. 이건 무조건 뭐 다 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뭐 하는 거야? 요거 이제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있잖아.
봐봐. 그럼 어쨌든 내가 지금 뭐냐, 이 뜻이 바로 뭐냐면 세타가 얼마일 때죠? 4분의 파일 때죠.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뭐 하는 거야? 여기다가도 있잖아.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 대입해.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에 대해서 지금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다 라고 해가지고 얘를 갖다가 근의 공식. 근데 인수분해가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인수분해 안 되죠. 얘 상수고 여기 지금 코사인이 들어갔으니까. 그럼 근의 공식에서 A는 얼마 얼마 해서 얘를 갖다가 여식에 대입해서 이러면 이제 피똥 싸고 시간 오래 걸리는 겁니다. 봐봐. 어쨌든 세타가 4분의 파일 때만 구하면 되잖아. 그럼 세타가 4분의 파일 때만 대입해. 그럼 이거 얼마야? 25는 1 더하기 얘는 1이고 그냥 A 제곱 빼기 코사인 4분의 파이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2죠? 그러면 이게 루트 2 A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뭐가 된 거야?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야 그냥. 그래서 그냥 여기서 계산해. 그럼 얘 계산하니까 이거 얼마 나온다? 그냥 산수 계산 4루트 2 나오네. 4루트 2 나오네. 됐어 이제. 그럼 잘 봐봐. A가 4루트 2 나왔어. 그럼 요 식을 다시 세팅해봐. 25는 1 더하기 4루트 2 제곱이니까 32인가요? 그죠? 32니까 얘 값이 33인가요? 빼기 얘 4루트 2니까 8루트 2인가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인가요? 그죠? 그럼 얘 계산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니? 넘어가니까 얘 8 되나요? 그다음 약분되니까는 마이너스 8이니까 1은 루트 2 코사인 세타인가요? 됐어 이제. 얘를 뭐 하면 되는 거야? 미분 때리면 되죠? 잠깐만. 이거 그냥 증명한 거죠. 그죠? 그냥 세타다 4분의 파이 대입하면 <laughs> 1은 1 나왔죠. 그죠? 미안. 이건 증명한 거야. 잠깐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거죠. 그죠? 지금 A는 구했고요. DA, D세타를 구해야 되니까, 그럼 얘를 갖다 그냥 미분해야겠다, 다시. 그죠? set A가 4분의 1 루트 구했는데 얘를 갖다 대입하면 당연히 여기서 구한 식인데 여기다 대입하면 당연히 다 증명하는 거잖아. 그죠? 얘를 그냥 미분해야죠. 미분. 0. 얘 0. 플러스 얘 뭐 되는 거야? 2A, DA, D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A에다 4루트 2 대입하고 세타에다가 뭐 대입하는 거야? 아까 4분의 파이. 그지? 대입하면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8루트 2에다가 2분의 루트 2. 그럼 여기서 이거 계산하면 뭐 되는 거죠? 요. 여기다가도 A에다가도, 미안, 요 A에다가도 4루트 2 대입해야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8루트 2. 이거 산수 계산하면 뭐 나옵니까? DA, D세타 나오죠. 그죠? 걔를 여기다 대입하면 화면에 답 나오는 거지.
자, 뭐 세타를 대입한 식이 아까 이거였으니까, 그죠? 이건 얘를 그냥 바로 미분해도 되겠다, 그죠? 그래서 세타에서 4분의 파이 어차피 대입해야 되는데 그게 이 식이죠? 그럼 얘를 미분하면 되죠. 이렇게. 얘를 미분해서 거기 안에다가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 대입하고 a에다가 4루트 2 대입하시면 되지요. 이렇게 하면 돼. 필요하면 좀 적어놓으시고요. 이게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해설지 이게 발표 이렇게 풀었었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보통 대부분 이렇게 풀었을 텐데 선생님이 풀이 하나만 내가 더 보여줄 겁니다.
근데 뒤에 d세타 루트 들어간 거 맞아요? 계산하면은 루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세타를 다 대입해서 그런데 그럼 여기다 그냥 얘를 미분해. 얘를. 이거 계산하면 되지 뭐. A에다가 이제 4루트 대입하면 되지. 뭐라? DA D세타가 뭐 나오는지는? 아, 루트 나오는데? 루트 나와. 마이너스 7분의 4루트 나오는데? DA D세타가. 다음에, 자, 똑같은 문제의 그림인데, 쌤이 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H라 치고요. 다음에 얘를 세타라 치고, 요만큼이 4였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전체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얘를 갖다가 또 어떻게 또 풀 거냐면, 똑같은 식이긴 한데, 중학교 때 배운 거였죠? 자, 봐봐. 이게 의외로 좀 많이 쓰입니다. 그거 알면 되게 유용해요. 이게 지금 뭐, 지름을 지나도 상관없습니다. 뭐 원점이 여기에 있다, 원점이 여기에 있다, 뭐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현이에요, 현. 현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야. 그때 얘가 A고요.
요만큼이 여기가 A고요. 자, 요만큼이 B고요. 얘가 C고요. 얘가 D예요. 그죠? 그러면 얘 같은 케이스 어떤 게 있더라? 어떤 성질이 있더라? 기억나십니까 혹시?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
그렇죠. A, B는 C, D다. 이렇게 되거든요. A, B는 C, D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상당히 간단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여기 얘는 두 개 연결하고요. 얘는 두 개 연결해. 그지? 그러면 2초 컷이에요. 그럼 여기 호를 끼고 있는 원주각이 이렇게 여기 하나죠. 동글뱅이. 다음에 또 여기 끼고 있는 원주각이 이렇게 또 여기죠. 그죠? 중학교 과정이에요. 중2, 중2. 이거죠? 중3. 원이니까 중3이겠다. 그죠? 이거죠? 다음에 또 여기 호를 끼고 있는 원주각은 여기죠? 그럼 여기다 X죠? 또 같은데 또 여기 있죠. 그죠? 같죠? 다시 말하면 또 여기 뭐죠? 막꼭지가 서로 같지. 그럼 위에 있는 삼각형하고 아래에 있는 삼각형이 뭐죠? 닮음이죠? 그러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죠? 그죠? 그래서 A 대 C는 A 대 C는 A에 해당되는 게 D 대 B 이렇게 내향이고 외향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케이스 선생님이 내가 이걸 왜 하냐면 여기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그지? 여기 있잖아. 그럼 결국에 뭐냐면 이거예요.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 그래서 뭐라고요? AH 곱하기 BH는요. 그럼 이제 이거는, 그지? 중학교 내용이에요. 그럼 얘가 뭐야? PH 곱하기 HQ인데, 얘는 두 개 서로 같아요. 그죠? 얘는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것만 좀 따져볼까요? 봐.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표현하냐? 요거죠. 이거 개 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아, 그러면 내가 요 길이를 몰라. 아까도 A를 잡았으니까 얘 그냥 A를 잡을게요. 그럼 여기 얼마죠? 얘 직각이니까 A 코사인 세타죠? 여기는 얼마죠? A 사인 세타죠? 그럼 얘는 뭐 되는 거야? 얘는 A 사인 세타, A 사인 세타 두 개. 그죠? A 사인 세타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AH가 뭐야? AH가 4 더하기 A 코사인 세타죠? 곱하기 BH가 뭐죠?
C 빼기 저거.
그렇죠. 전체가 10이었잖아. 근데 요거잖아. 그죠? 그럼 얘는 뭐 되는 거야? 뿅! 10에서 제곱 빼니까 6 빼기 A 코사인 세타. 그래서 6 빼기 A 코사인 세타. 그래서 얘는 얘. 이거 전개하면 이게 바로 뭐 되는 거야? 아까 전에 나왔던 그 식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똑같아. 이거 전개하면 아까 전에 선생님 여기 코사인 법칙 썼던 거 있죠? 여기 코사인 법칙 썼던 거. 그 식이 그냥 그대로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전개 다시 한번 적어줄게요. 아까 내가 좀 빨리 지운 것 같아서 a제곱 마이너스 2a 코사인 세타 빼기 24는 0. 아까 저거 예, 25제곱은 a제곱해서 계산하면 이거죠. 해서 얘를 이제 미분하시라고요. 미분하면 2a da d 세타 빼기 이 앞에 거 2 da d 세타. 얘는 a를 미분해야 된다 그랬어. 그죠? 변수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기, 그 다음에 2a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죠. 사인 세타. 그죠? 이렇게 되겠죠. 는 0. 여기다가 이제 a에다가 아까 4루트 2였나? 네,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 대입하시면 da d 세타가 나오죠. 예, 9평 30번 문제 풀이 두 가지 보여드린 거예요.